I've been sitting in my house for the seven days in a row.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건지도 모르겠어. And I'm sick and tired all the days we had. Let's go back to the time we were so happy there. We're happy there. We're happy there. 네 달 전에 예약했던 너와의 첫 여행부터 보기 좋게 날아갔지. All the bars everywhere close nine p m And I'm looking for a place to
네, 오늘은 나리타 공항으로 우리 고향 후배들 네 명이서 네, 도쿄 골프 여행 오는 날입니다. 네, 저는 지금 나리타 공항으로 우리 후배들 픽업 가는 중이고요. 야, 진짜 날씨 좋다. 자, 나리타 공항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영근아! <laughs> 반갑다, 반갑다. 반갑습니다. 아, 가자, 가자, 가자. 짐 가지고 좀 싸야 되겠다. 자, 장어덮밥 먹으러 왔습니다. 그 유명한 가와토입니다. 자, 이 층으로 가겠습니다. 이 층. 반갑습니다. 반갑다, 반갑다, 반갑다. 자, 간바이. 한 잔 더 해.
예.
아이씨. 맛을 봐야 돼. 아이, 아이. 까보자, 딱. 아, 환영합니다. 아이, 또. 즐길 일만 있어, 즐길 일. 아이. 자, 장어덮밥. 오, 아이. 맛있지? 오. 맛있지, 영근아?
오, 맛있어.
어, 맛있어, 맛있어.
오. 아니, 나 이거 말고 나리, 나리타를 사야지.
아파 호텔입니다. 아파 호텔.
아, 좋아.
어, 종이학교 있네.
오늘 하루만 자는 거니까.
아니 그럼요, 상관없어요.
오늘 하루만 자는 거니까 그냥.
아유, 괜찮아요.
응, 응, 응.
일단 다 넣었는데.
아, 죽인다 죽여.
우리 저 특산물이에요.
야야야. 잔이 이쁘다 야.
고자이마스.
잔이 큰 건가?
잠시만.
맛있게 드십시오. 고맙습니다.
오. 야, 이거 뭐야?
얼음 덩어리야, 얼음 덩어리.
뭐 이거? 그래, 시원하다니까.
아. 나 좀 이따 씻어 먹을 거야.
자, 고맙습니다.
좋아라미. 아,
이게 뭐야? 내 거 하나만.
그게 안창살.
안창살 여기
그거 진짜 맛있다.
이게 우설부터.
아, 우설부터.
여기 레몬 레몬이요?
응.
어서.
야, 또 술.
역시 우설이 맛있어.
우설 맛있어. 아, 그거 비빔냉면을 시킬까?
일단 이거 먹고요.
면이 쫄면이야.
맛있을 것 같다.
특이한데 이게.
호불호가 있지 그건. <laughs> 쫄면맛 아니야? 쫄면, 쫄면맛 아니야?
아니, 쫄면이야.
계속 알고 있었지.
아니 그전 그전에는 연락 됐었나?
아니 다른 형들하고 그, 그 형들 보이스톡이나 뭐 이거 할 때, 카톡 할 때 그때 통화는 했지.
아, 그거 할 때 통화했지.
통화만.
이거 어, 맞아, 맞아.
맞죠 형? 그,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그냥 그렇게 알고 있었지 계속.
광주에서 통화했지.
응.
양념 배 이런 거야.
이건 돼 있어. 응. 여기 하람이가 진짜 맛있어. 근데 좋더라고. 고향 친구들 와서 이거 한번 찍고 또.
음.
응? 나중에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보면 뿌듯해.
나중에 오면 재밌어.
어, 막 이런, 이런 것도 있고. <laughs> 나오잖아.
야, 진짜 몇십 년 만에 봐도 그냥 어제 어제 만난 분 같이.
몇십 년이지. 근데 난 동경이 얼굴이 있더라니까.
아니 형, 형이 딱 내가 이- 기억하는 형이 얇았단 말이야.
나도 있지. 맞아, 얇았어.
길었어.
맞아, 맞아.
어머니 닮으셔갖고.
오랜만에 만나도 금방 너가 얘기한 것처럼, 그치? 어제 그제 만난 것처럼 똑같이 말을 하고 있잖아.
너무 음.
친근하게.
얼마나 <laughs> 제 정, 저보다도 많이 먹어요.
어렸어요.
근데 내가 설명했어. 그냥
중국은 그냥 막 돼버리더라.
중국이 요번에 노조에서 또 붙여가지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더 왔나봐.
저게 족발 찍어 먹는 소스거든.
아.
아, 이거 치워줘.
아, 나, 나, 나 배달.
Thank you.
뭐야?
좋은 고기?
예,
아이, すみません.
아, 저녁
그런 것도 아니야.
어. 아니, 요거는 천엽.
뭐, 뭐야? 오.
그냥
저녁 무침에 무침?
아니 아,
아니야, 다 돼 있어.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이거.
아.
야, 요거 소주 안주에 진짜 기가 막혀. 내가 최고 좋아하는 거야 여기서 안주로.
오, 뭐 준비돼 있었나 봐.
어.
어쨌든 이리 됐든 저리 됐든 내 시간을 할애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어.
음. 그게 너무 감사하다는 거죠.
어.
그래도 돼?
<laughs>
그렇지, 맞, 맞아.
그래도 된대. 그러면 난 형 더 미안한 거야.
음.
이런 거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음, 음, 그럼.
더 미안한 거지.
아, 니들 그렇게 생각하면 나는 고마운데, 형이 더 막 성공해서 동생들은 막 그랬는데 그걸 못하니까 그,
예.
에이.
그게 좀 내가 항상 찜찜하고 그러지.
형아, 지금 성공했잖아.
응. <laughs>
성공했으니까 우리 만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저, 저
아, 난, 난 살면서 형하고 일본에서 이렇게 시간을 보낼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
예. <laughs> 나, 나도. 나도 너 얘기 나오길래 영근이는 나 여기 없는 줄 알았어, 진짜.
이게 성공의 기준이 돈이 많다고가 아니야.
음. 그렇지.
연락,
야,
맞아요.
연락하고 그러한 부분들이 성공인 거지.
어, 맞아, 맞아. 야, 마인드가 네 친구들, 너희들 친구들 마인드가?
예. 오히려,
다 시켰어 내가. 이거 하라고.
어,
오히려 형이 돈이
야, 이제
어.
많으면 더 못 만날 수도 있어.
아, 그러나?
예.
삼 박, 삼 박 사 일 교육받고
야,
예.
왔어.
멋지다, 멋지다. 교육받았지?
교육받고.
아, 이런 멘트 잘 안 나와. 내가 여러 명 대화했지만 이런 멘트 안 나와. 하여튼 동생들 만나기 반갑다, 진짜.
전 좋습니다.
아, 내일도 골프 열심히 치고.
고맙습니다. 골프는 그냥 즐겁게.
아, 갈 때까지 즐거운 일이 많을 거야, 그지? 아, 또, 예.
뭐 한국말 말고 일본
동생들이 골프 여행 왔는데, 예, 예, 아니요, 내일부터 갈 거예요. 예, 내일부터. 예, 예. 우츠노미야 가든 골프. 예. 근데 이 고기가 너무 맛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치방입니다.
예, 이치방입니다.
네. 이치방.
예, 감사합니다. 잘 먹고 갑니다. 예, 예. 다 들어가, 다 들어가게 됐어. 아, 그럼, 그래. <laughs> 자리 있다. 자, 이제 이 차 왔습니다. 이 차. 내가 왜 그냥 적당히 시킬게, 그냥.
예, 예.
여기도 생맥주 먼저 한 잔 딱 한 잔 하는 거죠. 어, 오케이.
아.
生はさん黒霧島ボトルで。
어? 아, 뭐, 못 잡았.
あと氷もらえます か。
이거 누구니?
あとコーラ一つもらえますか。
コーラ、はい。
はい。
오.
그렇지. 야스. 좋아.
요 정도. 알겠어. 자, 뭐냐면 저거를 잘못 갖다가는 나 혼자 다 먹을 것 같았어.
여섯 시 가면 좀 여유 있게 가서 좀 뭐 하려고 그러는데.
아, 일곱 시, 여섯 시에 가시지.
어.
아니, 내일 아침은?
규동집 있거든?
아, 우리
아, 이게? 이게 고구마 소주야?
아.
어.
일본 애들은 여기다가 물 타 먹는데 맛이 없어.
아.
어이. 네, 여섯 시, 아침 여섯 시. 아이, 아. 자, 오늘은 일 박 골프 가는 날입니다. 어제 술을 좀 많이 먹었는데 또 아침에 일어나니까 괜찮네요. 자, 아침에 규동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자, 일단 가는 길에 잠깐 휴게소 들렸고요. 커피라도 한잔 하면서, 자, 물하고 커피. 야, 날씨 좋다 오늘. 방법이 없다. 다 타야 돼. 다섯 명이니까.
진짜 딸내리 두 명 타는 건데.
논매로 가요.
<laughs> 야, 강원도 사투리 니 못 쓰니? 그거 재밌더라. 강원도 말을 쓰니까. 강원도 말 일부러 써봐봐.
강원도 사투리가
어.
이제는 별로 없.
이부 이제는 없어.
이게 이제는 없고요. 강릉 사투리, 속초 사투리, 삼척 사투리.
고성. 어. 어이, good shot. 와. Good shot. 오, 좋다. 오, 핀발, 핀발. 핀발이다 진짜 저거. 버디 찬스. 오, 좋았어. 와. 나이스. 어, 전반 수고했습니다. <laughs> 이제 맛있는 점심 먹고 생맥주 한잔 하고.
그래서 전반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행복하게 즐겁게. 전 저녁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고등어.
그걸 하나 더 달라 그래.
어, はいはいはい. 어, 고등어 세트다. 잘 나오네. 어, 고등어 맛있다. 그치나?
예, 예.
생선을 먹잖아.
예.
먹어봐.
좋아요. 고등어구이.
그제?
생선구이 좋아요.
어. 하나 먹어봐.
예, 감사합니다.
응. 아. 아, 다음은 저쪽. 인코스.
여기서 또 이렇게 돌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글펫 남았습니다. 뭐 거의 뭐 오케이 이글펫이네. 우와, 들어갔어. 땡 소리 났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발에 맞은 거 아니야. 어. 나이스 이글! 아, 정확히 들어갔어. 이글. 와.
나이스 나이스.
야, 이글 나오네. 이글 나와.
이글했습니다.
야, 두 개 준대. 버디는 하나 주고.
감사합니다.
여기 파쓰리 임진환 선생님 여기서 one point 레슨 했던데. 여기가. 오, 툭 쳤는데. 미쳤다, 야. 바로 또 이글 치고 버디 찬스. 이글에 이어 버디 펫. 신중하게. 신중하게.
부담 백 배.
어. 나이스 버디! 아, 이글에 이어 버디를 찬스했습니다. 야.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야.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쓰고 쓰고.
가시죠.
어. 기분 좋겠다. 버디 펫. 신중. 우와, 저 너무 아깝다. 야, 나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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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시원하다, 시원해. 와.
아니 이게 카트가 아니라 버기카를 타고 가는 거야.
이게 더 재밌어.
이, 이 러프는 조선잔디잖아요, 이거는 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조선잔디.
아이, 수고했어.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일요일 날 아침까지 먹고 나가잖아요.
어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뭐가 그렇게 궁금할까? 아, 보면 체인점 그 회전 스시 그것도 좋아.
음. 서서서서서서.
콜라 좋아해요. 승욱이 콜라 좋아하고요. 커피 좋아하고요. 예. 몇 명 안 사는 아들 많아 보니까. 근데 국가 국가 한 천만 원 주면 그 시민권 줘.
아마 있어. 어, 그렇지.
표현을 이렇게 하는 거야.
처박아 놔야 되는데 몇 번 했다? 쑥 들어가네 이게. <laughs> 그래서 그걸 열어가지고 다 처박아놓고 그러고 나왔어.
여자가 맛있는 거. 너 많은 거.
아, 많은 거.
맞아요.
나는 그냥 남는 거.
맛있게 드십시오.
어,
하나씩.
나 또. 오늘 십팔 월 그냥 스르르 돌까? 그리고 점심 먹을까?
아, 그게, 그게 나, 그게 낫죠.
어, 그치. 어, 그, 그걸 할 수 있으면.
빨리 와라.
커피 한잔 하시죠. 그러죠. 날씨 좋지.
대박이야, 대박.
끝장난다 진짜.
대박이야, 대박. 아.
하늘 보소. 와, 멋지다.
더 이상 좋을 수가 없다. 아니, 이거 맞아. 맞아.
그렇지.
어.
아니, 뭘 덮어놓은 것 같아. 덮어놓은 것 같아. 열한 시에 일곱 시에 딱 보자마자. 옛날 골프장 때는 칠십 년
이, 시, 이 좋은 시간에 홀이 비어있는 게 참.
아니야, 아니야.
그치.
일곱 시.
오늘 많아. 한국 같았으면 다섯 시 몇 분부터 야, 씨.
아, 여기.
아, 나 여기서 나, 나 여기.
아, 이 연못 이쁘다. 절로 가야 돼.
싹 오비가 맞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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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치? 이해되지?
어, 어.
싹 오비가 맞는 거고, 그렇게 예외가 맞는 거고, 이게 물만. 그치?
물만, 물만.
어, 그, 그 이런 게.
자, 전반전 끝나고 또 맥주 한잔 해야지. 아, 이씨. 저래, 저래.
예. 아. 이 지방시보리.
승욱이가 웬일이야? 맥주를 한 번.
아, 맛있게 드십시오.
아, 맛있어요.
あ、大丈夫ですか？あっちですので。
맛있지? 응. 고소한 게.
어제는 소바를 먹었는데 이 정도 괜찮네요.
음. 쫄깃쫄깃해.
아, 덥다 오늘은. 너무 이뻐.
난지 몰라.
와. Good shot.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으스. 전사들 이틀. 으스. 어, 바디.
아, 어디?
바디.
아빠 재밌다 그래도 이렇게.
어이, 오케이. 어.
맥주 줄까?
어, 나 맥주.
뭐가 돼? 그래.
네.
어, 넘칠래나?
아니 아니 아니, 딱 거품이 좋지.
아,
야, <laughs> 맞다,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그다음에 이제 소맥을 먹다가 다시 맥주.
거기 없을 수도 있었던 것 같아.
자, 나 잘 낸다.
예,
어, 그래, 잘 자.
고생하셨습니다.
어. 영근이 잘 자고.
네, 계세요.
어, 그래.
고생하셨습니다.
어이.
사람 오는 거 아니야?
라면, 그다음에 비빔밥이다 오늘 아침은. 그리고 동경아빠 작품입니다. 김으로 이렇게 하면 너무 맛있습니다.
예.
자, 어우, 좋다. 아, 남자끼리 이거야. 어디 가서 먹는 거보다.
여기 골프에 하나 떨어져 있어.
예, 오늘은 우리 강원도 후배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노스쇼어에서 골프 치고 바로 나리타 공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카트 두 개입니다. 세 명, 세 명.
벙커 넘어가면 이백오십.
큰일 났어. 안 풀렸는데 그래.
풀리면
어, 그러니까 몸이 풀리면 또. 아, 날씨 진짜 너무 좋네 이거.
만 걸리는 것 같고.
맞아, 맞아. 자, 세 명씩 나눠서 갑시다.
그 앞에 앞에.
그, 그 가방. 어이씨. 안에 조그만 거 뭐 있지? 근데 난 다, 다 그게 있어서.
오로 온다, 야.
음, 진짜.
이, 삼은 저기 잡아놔.
이거 부사 먹어. 누구, 누구 나무가 죽었.
저 핀 밑에 찍어야 되니? 어디 찍어야 되니?
아이, 나 깃발에.
어?
파쓰리 왔습니다.
한 이십 년 전에.
버디지, 버디. 버디.
예.
어.
아, 공 들고 나와야 되겠다, 나.
아, <laughs> 그러니까.
그래도 중요하지. 자주 나가느냐, 못 나가느냐, 그게. 오, 백오케이.
<laughs> 中ですね。はい。はい。中。はい。 라면, 라면. 어, 시원하게 좋다.
이게 돈가스 소주 같아.
그래, 기춘이부터.
준비된 선수부터 입장!
입장!
많으면
야, 승욱이는 버디를 밥 먹듯이 하면 어떡해? 내가, 내가 볼 때마다 버디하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 할아버지 있는데 저까지 저걸.
이게 사십이야, 나는 나무가.
아이.
올파했어요, 올파.
올파야?
이걸 하기 전에 가방을 넣어야 돼. 나 거기 세워놔.
야, 그래도 가방을 작은 거 갖고 왔다.
네. <laughs>
다음, 다음에 오시면 꼭 같이 처음부터 합류할게요.
아마 저를 볼 거예요.
자주 오세요.
사장님 들어가시죠. 네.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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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도 너무, 너무 좋았어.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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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보자, 또 보자. 어, 어. 또 보자, 형구나. 어, 어, 어.
형 조심히 들어가세요.
자, 보자. 어, 그래, 그래, 그래.
가세요, 형님.
아니야, 아니야, 그래. 들어가, 들어가. 또 보자.
예, 예.
아, 내가 인제 가면 또 연락할게. 어, 어.
예, 예.
도착하면 전화 좀 줘. 카톡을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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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휴, 또 이렇게 떠나네. 얘들아, 가라! 동경아빠 구독, 좋아요 팍팍!